여러분, 제가 좀 감기 때문에 목소리가 조금 안 좋습니다. 좀 이해를 바라고 이제 거의 다 나았습니다. 다음 앞주 동안 안 좋았는데요. 한 이제 75%는 나은 것 같습니다. 근데 목소리가 조금 맹맹해서 여러분에게 듣기가 어떨까 좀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그냥 이해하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살아오면서 들었던 가장 좋은 소식, 여러분 어떤 것이 있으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마 대부분 한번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혹시 자녀들을 둔 부모라면 자녀들이 원하는 대학에 입학 통지서를 받을 때 아마 그거 기쁜 소식일 것입니다. 또 회사 입사를 두고 있는 사람이라면 내가 원하는 회사에 지원을 했는데 그 회사로부터 합격 통지서를 받으면 그것도 기쁜 소식이 틀림이 없을 것입니다. 혹시 결혼했다면 건강한 아이가 새 생명이 태어나면 그것도 좋은 소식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전하고 싶은 가장 기쁜 소식, 여러분 그 소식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이 세상에 큰 기쁜 소식을 지금 목자들에게 지금 전해주는 장면이 우리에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목자들은 한밤중에 들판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목자라는 직업은 굉장히 피곤한 직업입니다. 집에 들어가서 쉴 수도 없고 밖에 들에서 양들과 함께 자야 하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한밤중에 주의 사자가 목자 옆에 섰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비추었습니다. 생전 처음 경험해보는 광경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크게 무서워했습니다. 여러분, 주의 영광이 나에게 비추면 여러분 얼마나 그게 사실은 두렵고 떨리고 무서웠을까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9절을 보십시오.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그런데 천사가 말합니다. 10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10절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세상의 큰 기쁜 소식으로 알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쁜 소식을 제일 먼저 들은 사람은 밤에 밖에서 자기 양을 지키는 목자였습니다. 묵묵히 자기 일을 성실하게 감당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좋은 소식이 전해졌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게 초림 때의 이야기고요. 재림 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텐데 그 재림의 좋은 소식 누가 받을 수 있을까? 예수님이 재림한다고 막 산에 가서 모여서 막 거기서 공동체를 이루고 날마다 기도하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좋은 소식이 오는 것이 아니고 자신의 삶의 현장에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묵묵히 성실하게 감당하는 사람들에게 재림 때도 좋은 소식으로 다가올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탄생이 우리에게 큰 기쁨이 되는 이유는, 그리고 이 성탄의 계절에 우리가 아기 예수의 탄생을 큰 기쁨의 소식으로 누리며 살고 있는지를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우리에게 구세주로 보내주셨고 이로 인해서 우리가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 11절을 보십시오. 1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예수님 당시에도 아이들이 많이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2000년 전에 베들레헴에 태어난 아기 예수가 큰 기쁨인 이유는 그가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란 말은 구세주란 말입니다. 구약 용어로 바꾸면 메시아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를 보내주셨는데 그가 바로 아기 예수라는 말입니다.
구약 전체를 통해서 장차 이 땅에 메시아가 오실 것을 예언하셨는데 그 예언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천사는 목자들에게 전합니다. 지금 한 아이가 태어났는데 그 아이는 게 우연히 태어난 자가 아니라 너희 동네에 아무 의미 없이 태어난 아이가 아니라 구약의 약속대로, 구약의 예언대로 너희들을 구원할 구주가 탄생했다는 거야. 그러니 그것이 기쁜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은 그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고 나의 주인임을 깨닫고 믿는 사람입니다. 그렇지 못하면 예수님의 탄생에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우리가 아기 예수님을 큰 기쁜 소식으로 전하는 하나님을 보면서 하나님의 진정한 기쁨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멸망하지 않고 구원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가장 큰 기쁨입니다. 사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나신 것, 그것은 사람들에게는 큰 기쁨의 소식이지만 하나님에게는 아픔이셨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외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도 안타까운데 그 아들이 사람들에게 고난을 받고 궁극적으로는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은 그 어떠한 것보다 예수님을 통해서 한 사람 한 사람이 구원받는 것이 가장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때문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큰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가장 큰 관심, 그게 뭘까? 우리의 영혼이에요. 우리의 영혼이 죄로 인해서 멸망에 이르게 되는 것을 하나님은 가장 안타까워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구원에 이를 수 있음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그 기쁨이 저와 여러분의 기쁨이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돌아오는 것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세요. 근데 그 구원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느끼는 그 기쁨을 정말 느끼고 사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걸 우리가 느끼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온 천하를 얻은 것처럼 기뻐 뛰는데 우리가 그 기쁨을 누리지 못한다면 어쩌면 이상한 거예요. 사실 우리가 더 기뻐해야 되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그 결혼하고 부부끼리 살면 좀 서운한 점도 있고 또 상처를 주기도 하죠. 제가 올 봄에 우리 이장님 댁에 가서 정병석 집사님, 곽경희 집사님 가서 예배를 드렸어요. 제가 예배를 드리면서 곽경희 집사님이 저한테 한 이야기에 제가 너무 감동을 먹었어요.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하면, 목사님, 제가 이 사람하고 사는 거 여러 가지, 여러분 부부가 사는 거 여러분 만만치 않죠. 그렇잖아요. 근데 사는데 그 모든 걸 다 덮을 만큼 한 가지 그 이장님한테 한 방이 있대요. 한 방이. 그 한 방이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 예수님을 내가 믿을 수 있도록 예수님 앞으로 나를 인도한 것, 그거 한 방이 나의 모든 것을 다 덮어버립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그 말을 너무 감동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한 분을 나한테 소개해 준 것, 그것 때문에 다른 것 모든 것을 덮을 수 있다고 고백하는 것. 그건 정말 구원에 대한 확신과 감격과 기쁨이 없으면 그 말 할 수 없어요.
아멘. 주님.
제가 그 말을 너무 감동했어요. 여러분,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 목사님 보세요. 우리 부모님들이 좀 부족하고 나에게 좀 못해준 거 있다 할지라도 내 부모님을 통해서 내가 예수님을 알게 됐다면 그 모든 것을 다 덮을 만큼 그 감사할 조건이에요.
주님.
또 내 부모님이 예수님을 안 믿고 있다면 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전해줄 수 있다면 그 부모님은 나중에 예수님을 정말 믿게 되면 내 딸이 내 아들이 세상에 최고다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혹시 부모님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부모님에게 예수님을 잘 증거하고, 부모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면 그 부모님에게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사람들이 무엇보다 예수님을 통해서 영원히 구원받는 기쁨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세상에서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음에 그 어떠한 것보다 더욱 기뻐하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기쁨이 되는 것은, 그것이 큰 기쁨의 소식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은 그것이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천사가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한다고 했을 때 여러분 10절 중반절에 보면 뭐라 그랬는가 하면 그 기쁨의 소식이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말했어요. 이스라엘이 메시아를 기다릴 때 그들은 자신들만을 구원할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것이 큰 기쁨의 소식인 것입니다. 때로 기쁜 소식은 다른 사람에게 슬픈 소식이 되거나 또 다른 사람에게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소식이 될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떤 회사에 한 사람을 뽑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5명이 지원을 했어요. 근데 한 사람이 합격하면 나머지 4사람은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합격한 한 사람은 그것이 기쁨의 좋은 소식이죠. 근데 4사람은 슬픔의 소식인 거야. 두 나라가 전쟁을 했어요. 한 나라가 승리했다면 승리한 나라는 기쁜 소식이지만 패배한 나라는 슬픈 소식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는 어떤 사람이 시험에 합격했던 그 나라가 패배했던 아무런 관심이 없는 제3자의 입장에 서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탄생과 구원의 소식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곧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으면 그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어떠한 위치에 있든지 상관없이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른다는 메시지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을 밤의 들에서 양떼를 치고 있는 목자들에게 알리신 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당시 목자들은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은 사람도 아니고 주목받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양떼들과 함께 같이 생활했기 때문에 온몸에 흙이 묻어 있고, 여러분 혹시 양 보셨어요? 양 보면 양이 엄청 냄새 많이 납니다. 그 냄새가 온몸에 배어 있어요. 그러니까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사람이에요. 그게 누가 관심이나 갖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알릴 수 있는 많은 사람이 있었을 텐데도 유독 가장 천한 그 목자들에게 나타나셔서 그 소식을 알리셨어요. 그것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지 않은 그들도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가장 소외된 사람, 그 사람을 향해서 우리가 눈을 들어야 합니다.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 그 사람들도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임을 잊어서는 안 돼요.
아멘.
그러니까 소외된 사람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좀 형편이 어려운 사람만 생각하는데, 여러분 등자 밑이 어두워요. 내 가족 가운데, 내 가족인데 그냥 날마다 같이 있으니까 아예 그냥 그걸 망각하고 살아요. 그게 어쩌면 가장 소외된 사람인지도 몰라요. 내 관심 밖에 어느 순간부터 벗어나 버리는 사람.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은 높은 자나 낮은 자나 부한 자나 가난한 자나 지혜로운 자나 어리석은 자나 그 어떠한 것도 차별받지 않습니다. 오로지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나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셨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들은 다 구원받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모든 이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음을 그의 탄생의 모습에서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태어나게 하셨고, 예수님을 뵙기를 원하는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여러분, 높은 곳에 있으면 만나기 어려워요. 근데 가장 낮은 곳에 있으면 그 누구도 만날 수 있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다 만날 수 있도록 예수님을 가장 낮은 곳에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천사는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을 말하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표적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것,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12절을 보십시오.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가서 아멘. 여러분, 아이를 강보에 싸이는 거, 그 일반적인 거죠. 근데 강보에 싸인 아이를 구유에 누이는 것은 일반적이지 않죠. 그래서 그것을 지금 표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기 예수님을 좋은 곳에 누일 만한 그 능력이 없으신 분이 아니시죠. 그런데도 가장 낮고 초라한 자리에 예수님을 눕게 하셨어요.
아버지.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사람들을 섬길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음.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은 이 세상에서 높아지고 부해짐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죽기까지 낮아지심으로 드러남을 보여주신 거예요.
아멘.
그렇게 낮아지셔서 낮고 천한 목자들을 맞이해 주시고 저와 여러분도 맞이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죄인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이신 그 예수님의 낮아지심을 기억할 때 감사하며 기뻐할 줄로 믿습니다.
음.
그런데 주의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온 백성에게 줄 큰 기쁨의 소식을 가지고 오셨지만 그 기쁨을 모든 사람들이 다 누린 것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도리어 예수님의 탄생으로 인해서 기뻐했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당황해하고 원치 않았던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리고 마태복음에 보시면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동방박사로부터 소식을 전해들은 헤롯 왕은 어떻게 하는가 하면 바로 베들레헴과 그 주변에 있는 2살 이하 남자아이는 다 죽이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예수님은 헤롯 왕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는데 그는 자신의 영혼에 관심이 없고 자신이 누리는 세상적인 권세와 권력에만 관심이 있는 거죠. 그걸 지키기 위해서 정말 좋은 소식, 참된 기쁜 소식을 다 밀어내버리는 것이죠.
주님.
많은 사람들이 헤롯과 같이 진정한 영혼의 구원과 만족의 관심을 갖지 않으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이하지 못하고 그냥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밀어내버리는 자리에 있을 수 있다는 거야. 세상 사람들은 다 그런 사람들이고 혹시 우리 가운데서도 세상 것으로 가득 차 있다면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이 반감될 것입니다.
주님.
참된 기쁨을 누리지 못해요. 누가복음 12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어리석은 부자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십니다. 한 부자 농부가 있었습니다. 농사를 잘 지어서 추수를 너무너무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곳간에다 쌓을 곳이 없어요. 그래서 그가 이래 말합니다. 내가 곡식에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꼬, 이렇게 좀 좋은 한탄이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곳간을 헐고 더 크게 지어서 이 모든 것을 곳간에 쌓고 내 물건을 다 거기에 쌓아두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까지는 나쁘지 않아요. 근데 그 다음 말씀이 문제예요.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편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부자는 세상에서의 풍요가 자신의 영혼을 만족시킨다고 생각했어요. 본문을 보면 그래요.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자기 영혼에게 말하는 거야. 육신적으로 잘 먹고 즐거워하는 것이 또한 자신의 영혼을 즐겁게 하는 것이라고 그는 여겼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어리석은 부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내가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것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 네가 쌓아놓은 것 그게 누구 것이 되겠느냐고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서의 우리의 육신이 만족한다고 해서 우리의 영혼이 만족하느냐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음.
그런데도 세상 사람들은 어리석은 부자와 같이 이 땅에 육신적으로 풍요롭게 사는 것, 그것이 자신의 영혼 또한 만족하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님.
여러분, 우리의 영혼은 육신의 풍요로 인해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고 영생을 누리는 삶을 살아감으로 기쁨을 누리고 만족을 누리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거 순서 바뀌면 안 돼요.
주님.
때로 세상에서 육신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삶을 우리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은 자들은 우리가 천국에서 주님을 만날 것을 소망하며 얼마든지 기뻐할 수 있어요.
아멘.
여러분, 제가 요즘 새벽 기도는 계시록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 있거든요. 계시록 21장 4절에 보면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이 세상에서 눈물을 흘리는 아픔과 슬픔이 하나님을 믿는 이들에게도 있다는 거예요. 있지만 그 모든 눈물을 하나님께서 씻겨주시고 영원한 기쁨을 누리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누리는 기쁨의 그 근거를 육신적이고 세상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아 하늘에서 영원한 기쁨을 누리는 것에 그거의 근거를 삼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온 백성을 위한 큰 기쁨으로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구원받은 자격이 없지만 예수님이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사람들을 죽기까지 섬겨주셨고 우리의 진정한 메시아가 되어 주셨습니다. 이 성탄의 계절에 사람들은 육신적인 기쁨을 위해서 살아가면서 자신의 영혼의 황폐함에는 전혀 무관심하지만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기쁨의 근원이 세상에 두지 않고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고 영생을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두며 더욱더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는 성탄의 계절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